안녕하세요. 저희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12월 17일 해외 축구 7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본머스 대 루턴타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본머스는 최근 중하위권 팀 중에서 가장 흐름이 좋다. 최근 5경기에서 패배 없이 4승을 따냈는데 그 기간 제압한 팀이 뉴캐슬과 맨유 등이다. 특히 지난 라운드에서는 맨유를 원정에서 만나 3골을 폭발하며 승리했다. 팀을 재승격시켰던 주역 솔랑케가 벌써 리그 8골을 만들었고 클루이베르트도 프리미어리그 적응을 마친 모습이다. 세네시와 케르케즈가 이끄는 수비도 탄탄한 모습이다. 이어서 루턴은 강등권인 18위다. 이번 시즌이 첫 승격 시즌인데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다. 그래도 최근 3연패 기간 동안 맨시티와 아스날 등 우승권 팀들을 경기 내내 괴롭히며 만만치 않은 경기력을 보였다. 부상 중이던 센터백 맹기와 로키어 등도 정상적으로 경기를 소화 중이고 아데바요가 주전 스트라이커로 잘해주고 있다. 루턴타운이 강팀 상대로 골을 꾸준하게 뽑아낸 건 사실이나 원정에서는 연패를 당하는 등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고 있다. 특히 잘되는 공격 전개와 달리 바클리가 중원에서 수비 보호를 해주지 못하는 모습이다. 클루이베르트와 세메뇨 등 최근 폼이 좋은 선수들이 공격을 주도할 것이고 솔랑케가 해결해줄 본머스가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이에 본머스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첼시 대 셰필드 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첼시는 맨유와 에버튼 원정 연전에서 승점을 따내지 못했다. 맨유전에서는 경기 내용을 주도하고도 골이 나오지 않았고 에버튼 전에서는 상대의 역습에 무너졌다. 때문에 중위권 순위 탈출과 떨어진 팀 분위기 회복을 위한 승리가 필요하다. 은쿤쿠의 복귀가 늦어지긴 했지만 무드리크와 스털링, 팔머 등이 있기에 이선도 나쁘지 않다. 단 리스 제임스가 다시 부상을 당했기에 디사시가 공백을 메워야 한다. 이어서 셰필드는 지난 라운드에서 브렌트포드를 잡아내며 시즌 2승을 신고했다. 메가티가 팀의 긴 부진을 털어내는 중요한 골을 터뜨린 경기였다. 그러나 다른 승격팀들처럼 하위권을 전전하며 프리미어리그의 높은 벽을 느끼고 있다. 아메도지치가 돌아오긴 했지만 여전히 센터백 라인이 부상자 이슈로 흔들리고 있고 확실하게 해결할 스트라이커도 없다. 셰필드는 하머가 최후방과 3선의 간격을 좁히며 경기 내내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려 할 것이다. 첼시는 잭슨과 브로야 등 문전 침투에 능한 선수들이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스털링이 측면을 두들기는 운영을 할 것인데 셰필드가 텐백으로 경기에 임하며 경기 내내 첼시를 막아낼 수 있을지가 관건인 매치업이기도 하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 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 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로 맨체스터 시티 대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맨시티는 리그에서 루턴을 잡고 무승의 긴 터널을 벗어났지만 위로 3팀이나 있고 5위권 팀의 추격도 받고 있기에 반드시 승리를 따내야 한다. 홀란드의 부상 이슈는 아쉽지만 포든과 그릴리시, 실바 등이 경기 내내 팰리스 수비를 공략할 수 있는 맨시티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이에 맨체스터 시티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뉴캐슬 대 풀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뉴캐슬은 최근 흐름이 좋지 않다. 리그 토트넘 원정에서는 손흥민에게 공격 포인트 3개를 내주며 완패했고 챔스에서는 밀란에 홈패배하며 유로파 플레이오프로 가지 못하며 탈락했다. 고든과 알미론 등 이선 공격수들이 잘해주고 있지만 이삭을 받쳐줄 스트라이커가 없는 데다 수비진에서 부상자가 속출하며 수비가 흔들렸다. 이 경기에는 센터백 라셀레스가 징계로 나서지 못하는 악재도 있다. 이어서 풀럼은 최근 4경기에서 모두 3골 이상을 터뜨리며 3승을 따냈다. 사우디로 떠난 미트로비치의 공백을 메우지 못하며 시즌 초반 하위권을 전전했는데 히메네스가 득점포를 가동하며 반등했다. 두 경기 연속 5골을 폭발하는 등 화력이 대단했는데 이워비와 윌리안, 비니시우스 등이 안정적인 마무리를 했다. 전력상으로는 뉴캐슬이 다소 나은 게 사실이다. 또 이 경기는 홈이라는 이점도 있다. 그러나 최근 너무 타이트한 일정 소화 속에 주축 선수들이 체력적 부담을 겪고 있다. 페레이라와 케어니가 중원을 두텁게 하고 나와 상대의 공세를 막아낼 풀럼이 원정에서 해볼 만한 매치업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빌바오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빌바오는 지난 라운드에서 그라나다와 무승부를 비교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이나키 윌리엄스의 골이 나왔지만 갈라레타가 자책골을 기록한 것이 뼈아팠다. 그래도 리그 선두인 지로나와 마드리드 연고 두 팀 바르샤를 제외한 팀 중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 중이다. 파레데스와 비비안 등이 팀을 떠난 센터백 이니고 마르티네즈의 공백을 잘 메웠고 루이스의 중원 존재감도 대단하다. 이어서 아틀레티코는 바르샤를 밀어내고 3위로 올라섰다. 그리고 주중 경기에서는 라치오를 잡고 챔스 1위를 차지하고 16강 대진표에서 각조 2위 중 한 팀을 만나게 됐다. 그리즈만의 선제골 이후 리노가 쐐기골을 터뜨리며 승부를 갈랐다. 비록 주중 경기가 있었지만 홈에서 나섰기에 이번 원정도 크게 로테이션을 돌리진 않을 것이다. 드폴과 코케의 중원이 나설 수 있고 모라타와 데파이가 공격을 이끌 수 있을 것이다. 빌바오는 최근 홈에서 연속으로 4골을 터뜨리는 등 마무리가 잘 되고 있다. 윌리엄스 형제 외에도 구루제타와 베렝게리 등이 공격을 이끌 수 있다. 그러나 드폴과 사울 니게스가 중원에 나서 상대의 침투를 저지할 것이고 비첼과 히미네스가 수비 라인을 지킬 아틀레티코의 골문을 열긴 쉽지 않아 보인다. 이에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번리 대 에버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번리는 리그 19위로 강등권에 머물러 있다. 그러나 직전 라운드에서는 난적 브라이튼 상대로 수비적으로 경기에 임하며 승점 1점을 따냈고 셰필드를 완파하는 등 최근 분위기는 좋다. 베이어와 오셰이, 비치뉴 등이 나서는 수비라인이 안정적이고 베르게의 수비라인 보호도 좋다. 단 암도우니와 제이 로드리게스 등 최전방 공격수들은 기복이 있다. 이어서 에버튼은 노팅엄 원정을 시작으로 뉴캐슬과 첼시를 연파하며 3연승에 성공했다. 승점 삭감 징계로 인해 17위지만 번리보다 5승을 더 따냈다. 그러나 이 경기는 대형 악재가 있다. 센터백인 브란스화이트와 베테랑 볼란치인 게헤가 리그 징계로 인해 이번 원정에 출전할 수 없다. 고드프리와 가너 등이 그들의 공백을 메워야 한다. 애슐리 영도 직전 경기 당한 부상으로 결장이 유력해 보인다. 에버튼은 최근 찬스 상황에서 마무리가 잘 되며 승점을 잘 따냈다. 그러나 이 경기는 원정이며 깨예와 브란스화이트 등 척추라인의 중심인 선수들이 빠지기에 공격의 기여를 올리기 어려워 보인다.
번리는 오드버트와 로드리게스를 앞세워 공격을 주도하려 할 것인데 에버튼은 라인을 내리고 버티는 운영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매치업이기도 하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일곱 번째로 세비야 대 헤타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비야는 이보다 나쁠 수 없는 시즌을 보내고 있다. 리그에서는 어느덧 강등권 커트라인으로 추락했고 챔스에서는 조별예선 무승에 그치며 유로파 플레이오프로도 가지 못했다. 부상자가 많은 상황으로 나바스와 조던, 아쿠냐와 수소, 페르난도가 빠져있는 전력 누수가 크다. 오캄포스와 엔네시리, 야누자이 등을 앞세워 홈에서 승리를 노려야 한다. 이어서 헤타페는 발렌시아를 잡고 최근 5경기에서 3승을 수확했다. 센터백인 두아르테가 퇴장당하는 악재가 있었지만 마요랄이 팀에게 귀중한 승점 3점을 안기는 골을 넣었다. 이 경기는 원정이기에 다소 수비적인 운영으로 패배를 피하려 할 것인데 두아르테의 공백을 제네와 알바레즈 등이 메울 것이고 중원의 나설 밀라가 최종 수비와 간격을 좁힐 것으로 보여진다. 헤타페는 리그에서 버티는 축구에 가장 능한 팀이다. 밀라와 막시모비치 등 수비라인 보호에 능한 중원 조합이 있고 라타시와 마요랄 등 공격수들도 압박을 잘한다. 세비야가 주중 경기를 치렀기에 체력적 부담도 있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두 팀이 90분간 승부를 내지 못할 것으로 보여진다. 이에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